엄청 최근에 있었던 미국 일이에요.
We all know what happened in that car that day. What we don't know is why. I wish I could change this every day.
Davion was a big brother to me. We all got adopted together in 2012. He was the person I trusted the most because he made me feel safe.
한국에서도 뉴스에 나와가지고 10대에게 종신형을 내린 뭐 미국 법원 뭐 이런 제목이었나, 아무튼 그랬는데요. 아마 얼굴 보면은 알 수 있을까? 이 여자. 예. 알아요. 뉴스로 봤어요. 맞아요. 쇼츠로 봤어요. 이 얘기 자세한 내용 뭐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자세하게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최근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되게 미국에서 좀 화제가 됐었고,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일이 이날 있었는지, 왜 10대인 아이가 종신형까지 받게 됐는지, 무슨 일을 저질렀던 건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사건이 있었던 거는 작년이거든요. 2022년이었는데 갑자기 올해 막 뉴스에 나오게 된 게, 원래 사고가 났을 당시에는 이 친구가 미성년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신상 공개나 사건이 뭐 어떤 디테일이 있었는지를 대중에 알릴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2023년 3월이 돼서 이 검찰이 이거는 이제 살인 사건이 포함이 된 중대한 범죄이다. 이 여자 이름이 맥켄지예요. 이 얘를 청소년이 아니라 성인으로 재판을 하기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뉴스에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2022년 7월 31일에 오하이오에 있는 스트롱스빌이라는 되게 작은 마을이에요. 여기서 되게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는데요. 이 근처 오하이오에 사는 10대 3명이 굉장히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뉴스였어요. 자, 차 한 대가 이렇게 아무도 없는 차도 이렇게 하나 돌아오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꺾더니 그 다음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세요. 저게 근처 CCTV에 녹화된 차 사고 영상이에요. 지금 뭐 술을 마셨나? 마약이라고 하시는데 도요타 캠리였는데 이 차 안에는 총 3명이 타고 있었어요. 19살의 데비옹이라는 남자아이와 이제 막 20살이 된 도미니까, 둘이 동갑이었어요. 만이니까. 그리고 운전자였던 맥켄지는 17살이었어요. 여기 데비온하고 도미닉이라는 두 남자는 이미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고요. 맥켄지 역시 굉장히 위중한 상태였어요. 거의 뭐 맥박이 거의 없었대. 그래서 거의 죽었어. 그래서 즉시 바로 병원으로 이송이 됩니다. 이 차 사고가 발생했던 그 시간이 새벽 5시 34분이었는데 아침 6시 15분, 그러니까 한 45분 지났을 쯤에 근처에 조깅하던 사람이 이 완전히 진짜 차가 넉마가 됐어. 그 차를 발견하고 신고를 한 거예요. 이 차는 아까 그 속도로 달려서 이 벽돌로 된 건물 외벽을 그대로 들이받았는데요. 이렇게 진짜 처참하게 훼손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고로 이 안에 있었던 이 사망한 두 아이들의 막 몸이 여기저기서 발견이 된 거야. 그 정도로 아주 심각했어요. CCTV를 보기 전에 이미 경찰들은 아, 이 정도였으면은 보통 속도가 아니었겠구나. 그래서 아마 어떤 이유로 지금 맥켄지도 거의 죽을락 말락 하니까 맥켄지가 운전을 하다가 통제를 잃고 차가 전속력으로 질주를 해가지고 난 사고라고 이제 생각했어요. 여러분들도 생각했듯이 뭐 술 너무 많이 마셨던지 아니면은 차에 무슨 결함이 있었던지. 그래서 이송된 맥켄지 그리고 모든 아이들의 피 검사를 해봤는데 모두 이제 음주를 한 상태였고 모두 이제 마리화나를 피운 상태였어요. 사고가 있기 바로 전에 셋이 다들 파티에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차를 타고 간 거였는데 아무튼 그 파티에서 술 마시고 뭐 대마도 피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 맥켄지가 기적적으로 여러 번의 수술 끝에 의식을 되찾습니다. 근데 경찰이 단순 사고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점점 조사하는 동안 좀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일단 이 맥켄지가 같은 학교 다니던 애들 사이에서 평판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왜 뭐 mean girl, bully라고 하죠. 그래서 같은 학교 다니는 애들 중에 지보다 약해 보이고 이런 애들 있으면 괴롭히고 막 밀치고 말로 괴롭히고 이러기 일쑤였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학폭 같은 거를 했던 애고 같은 학교 다녔던 애들이 놀랍지도 않다. 걔는 언젠가 누군가를 죽일 애였다라고 말하는 그럴 정도의 학생들도 있었어요. 17세였잖아. 근데 그 전부터도 막 16살, 15살 이럴 때도 술 마시고 마리화나 막 이런 거 하는 거를 숨기지도 않았고요. 막 마약한다 뭐 이런 거를 막 인스타그램 대놓고 쓰기도 하고 틱톡에도 막 올리기도 하고 그거를 난 기가 막힌 거는 엄마가 막 좋아요를 다 눌러놨어. 자, 이 사망한 도미닉과 데비옹은 둘이는 베프 사이였고요. 도미닉하고 맥켄지는 2020년부터 그러니까 사귀는 사이였어요. 2022년 그 사귄 지 2년 만에 지금 사망을 한 거죠, 도미닉은. 근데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맥켄지랑 도미닉이 엄청 싸웠대, 평소에. 그래서 2년 동안 맨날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사귀었다가 헤어지고 그러기를 반복을 했다는 거예요. 도미닉 친구 중에 이제 크리스토퍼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증언에 따르면 이 사고일이 있기 2주 전이었던 2022년 7월 17일에 자기 그냥 이렇게 있는데 삐리링 삐리링 도미닉한테 전화가 왔대요. 크리스토퍼가 전화를 받으니까 도미닉이 아, 나 미안한데 나 좀 혹시 차로 데리러 와줄 수 있냐고. 그래서 크리스토퍼가 너 어딘데? 그러니까 웬 고속도로 한복판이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수화기 너머로 여자친구인 맥켄지가 막 도미닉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너 이 차 그대로 박아버리겠다고. 말 그대로 너 죽고 나 죽다 나 이 차 박아버리겠다고 막 협박을 하고 있더래요. 그러니까 도미닉이 이 차에서 내리고 싶어서 당장 친구한테 자기 좀 데리러 와줄 수 있냐고 전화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 일이 있고 5일 후인 7월 22일에는요. 모르겠어요. 이때 싸웠던 것 때문인지 뭐 아니면 또 화해했다가 또 다른 걸로 싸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날 맥켄지가 남친 도미닉네 집 앞에서 포착이 돼요. 도미닉네 집 찾아가가지고 대문 열라고 얘기하자고 그러면서 대문을 열라고 하는데 이게 막 안 열어줬어. 도미닉이 나는 너랑 얘기하기 싫다고 문 열고 싶지 않다 그랬더니 지금 막 빨리 열지 않으면 너 진짜 너 큰일 날 줄 알아라 그러면서 막 5, 4, 3, 2 막 카운트다운하고 알지? 막 엄마들이 하는 거 있잖아. 막 5, 4, 3, 2, 1 막 빨리 안 와! 막 이런 것처럼 카운트다운하고 정말 온갖 입에 담질 못할 막 욕으로 도미닉을 부르면서 얼마나 막 발로 차고 문을 두들기고 했는지 문고리가 부서졌대. 그날. 도미닉이 얼마나 이 여자애가 무서웠는지 엄마한테까지 전화를 했어. 엄마 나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집으로 지금 와줄 수 있냐고.
이게 무서웠던 거지. 그리고 뭐 너 지금 문 안 열면은 네 차 주차되어 있는 거 다 긁어버리겠다고 그러고 협박을 하고 그랬대요. 실제로 도미닉이 이런 맥켄지의 모습을 영상으로 이렇게 녹음도 해놨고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도 이걸 들었어. 자, 근데 이 일이 있고 또 며칠 후에 있었던 그 파티에서는 둘이 사이가 좋아 보였대. 또 둘이 히히호호 뭐 이렇게 웃으면서 화기애애 보이는 모습이었고 싸우는 모습도 전혀 없었는데 다 같이 집에 갈 거라고 생각하고 파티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그렇게 사고가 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같은 학교 다녔던 애들은, 학생 애들은 다들 맥켄지를 다들 의심했어. 얘가 워낙 애들을 못 살게 굴고 다니고 애들 막 학폭하고 이러고 다녔으니까 얘가 뭔가 이상한 짓을 했을 거, 꾸민 짓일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한 번도 학교 다니면서 마약해도 안 혼나, 무슨 벌을 받는 것도 없어, 심지어 엄마도 뭐 그냥 내비두고 하니까 자라면서 무슨 잘못을 해도 딱히 혼나거나 뭐 책임을 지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학교 학생들은 다들 아, 얘 이번에도 그냥 저렇게 넘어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사건이 있고 4달 후인 2022년 11월 4일 경찰이 맥켄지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렇게 그날 처음으로 맥켄지는 자기가 한 짓에 대해서 뭔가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날 살인 혐의뿐만이 아니라 살인, 폭행, 그리고 마약 소지, 몸 안에서 마리화나를 했던 것뿐만이 아니라 그 차 안에서 magic mushroom이라고 환각 같은 그런 거 있어요. 아무튼 그것도 발견이 됐대요. 그래서 그거 소지한 혐의, 그리고 마약 거래한 혐의, 무기도 있었, 무기 혐의, 그리고 사건이 있기 일주일 전에 7월 19일에 무슨 또 교회에 침입을 했대. 그래서 침입해가지고 그냥 애들끼리 놀고 뭐 이게 아니라 들어가서 막 깽판을 치고 나왔나 봐요. 그래서 침입죄, 공공기물 파손, 훼손죄 이런 것까지 다 해가지고 경찰에 체포가 된 거예요. 근데 되게 또 수상하게 보였던 건 뭐냐면 사고 났던 날 있죠. 사고 날이 맥켄지가 18살 생일 이틀 전에 생긴 일이었어요. 그 말인즉슨 사고 당시엔 17살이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미성년자 보호가 끝나기 이틀 전이었던 거야. 만약에 검찰이 이거를 그냥 성인 대상으로 하는 걸로 결정하지 않았더라면 그냥 미성년자니까 그냥 저냥 헐레벌레 이렇게 끝낼 수도 있었겠죠? 근데 뭔가 이것도 이상한 거야. 맥켄지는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까 전에 우리 처음에 영상 봤을 때 차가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갑자기 급발진을 해서 가잖아요. 근데 자기는 그 오른쪽으로 간 이후에는 My vision fades to black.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난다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도 기억이 안 나는 게 너무너무 고통스럽다고. 나 어떻게든 치료받아서 꼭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였는지 저도 기억하고 싶어요. 교통사고 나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 아까 근데 차 봤죠. 그 상태를 보면 진짜로 머리에 정말 심각한 부상을 입었을 수 있고 기억이 안 났을 수도 있는 것 같아. 근데 맥켄지의 기억을 떠나서 그 전문가들이 아까 봤던 그 영상뿐만이 아니라 이 차 컴퓨터 시스템, 난 이거 몰랐어요, 여러분. 차 컴퓨터 시스템을 분석하는 것 자체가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저는. 몇 킬로로 달렸을지, 충돌 전에 뭐 브레이크를 밟았는 이런 걸 다 알 수가 있다? 여러분 알았어요, 이런 거? 아, 그런 기록 장치들이 있다? 아, 난 비행기 같이 <laughs> 나 너무 무식한가 봐. 아, 그것이 알고 싶다 나와요. 요새 차들이 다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다 있어가지고 그 전문가들이 차의 컴퓨터 시스템을 분석을 해보니까 당시 차량이 충돌했을 때 당시 차 속력이 160km 이상이었고 그 속도였으면은 엑셀을 진짜 끝까지 밟고 있었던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실수로 어떻게 발진돼서 이게 아니라 진짜 일부러 정말 최소 4초에서 5초, 이게 최소야. 1, 2, 3, 4 혹은 뭐 5까지는 이 발바닥이 땅까지 다 있었을 거야. 엑셀 끝까지 눌러서 그렇게 오랫동안 다 있었을 거라고. 그리고 엑셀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했던 노력은 그 어떤 노력도 보이지 않았다. 그 의아했던 거는요, 마지막으로 충돌 바로 직전에 이 핸들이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었나? 오른쪽으로나 왼쪽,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거야. 그러니까 그게 아마 마지막에 갑자기 마지막 순간에 생각을 바꿔서 그 충돌을 막으려고 했던 거였는지 아니면 뒤쪽으로 안 가게 하려고 조금 이렇게 각도를 바꾸려고 했던 거였는지 뭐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급발진도 아니고 실수를 이렇게 해서 갑자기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정말 고의로 발이 그 위에 최소 4초는 땅까지 닿아 있었다는 거지. 그리고 또 맥켄지 핸드폰을 포렌식을 해보니까 진짜 소름 돋게 사고 나기 3일 전에 그 사고 났던 그 장소에 찾아갔었어. 3일 전에. 그래서 그 주변을 배회했었어. 마치 어디다가 박아야 될지 한번 봐야겠다는 것만큼. 근데 거기가 얘네들이 사는 동네도 아니고 사람들이 아니 애초에 그 새벽에 거기를 왜 갔지 다들 의아했었거든요. 사전 답사를 했던 거야. 일각에서는 그 핸들 움직이는 것조차도 내가 어느 외벽에 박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직전에 아마 좀 각도 조절을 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자, 사고 후에 이 맥켄지는 도미닉 추모하는 글에다가 막 댓글을 여러 번 적었어요. 너가 너무 보고 싶어. 지금 당장이라도 네가 문을 열고 내 앞에 나타날 것만 같아. 너의 웃음이 그리워. 너의 퍼펙트한 스마일이 난 너무 그리워. 내 주변에 항상 너의 에너지가 느껴져. 진짜로 여기 있는 거라면 더 좋았을 텐데. 글쎄요, 도미닉이 맥켄지 깜빵 갈 때까지 한이 안 풀려서 주변에 막 맴돌고 있어가지고 느껴진 게 아닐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막 이런 식으로 자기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처럼 막 댓글 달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재판에서도 사고 후에 자기 너무 고통스러워했고 자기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다. 자기도 트라우마에 시달린다. 저도 기억하고 싶어요. 기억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밉다. 이렇게 말했으면서 소셜 미디어에 병원에서 회복하는 동안 LA에 있는 모델 에이전시에서 네 사진 써도 되냐고 댓글을 달았는데 거기에 맥켄지 엄마랑 맥켄지랑 둘이 너무 좋다고, 이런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네들 죽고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맥켄지는 아직 병원에 있을 때 그런 댓글을 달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사고 있고 3개월 후 틱톡 영상을 올리는데 이게 뭐 사고였던 고의였던 뭐 어떻게든 간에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여러분들 이러고 틱톡 영상 올릴 수 있어요? 진짜 난 그냥 이 모습 자체만으로도 되게 소름이거든? 근데 같이 깔려진 노래 좀 봐.
I'm not even cool. I'm just one of those girls that can do a lot of and not die.
난 약 엄청 빨아도 안 죽는 여자. 그게 바로 나야. 이것도 사고 후에 올린, 얼마 안 돼서 올린 틱톡 영상 캡처본이에요. 뭐 네가 나 멍청하다고 생각해도 난 상관 안 해. I don't care at all. 나 신경 안 쓰니까. I'm the girl you die for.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난 네가 목맬 만한 여자. 말 그대로 날 위해서 뭐 죽기까지 할 만한 그런 여자야. 아니 진짜 여러분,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기로서니, 아니 아무리 10대라고 해도 18살이었지 이거 올렸을 당시에는. 만으로 이게 말이 돼요? 그 사고 3개월 후에는 콘서트장에서 이런 차림으로 가서 찍힌 모습도 포착이 됐어요. 마지막 재판일에 맥켄지 엄마가 판사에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마련을 해줬는데요. 자, 처음에 나와가지고 엄마가 그 피해자 가족들에게 사과를 한다고 하는데, 아, 이것도 그냥 뭐 좋게 보면 긴장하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Sad and lost, and my heart hurts for everyone, okay? Davion was her new friend, and Dom was the love of her life, and he was part of our family, okay? I'm just so sorry that this happened, and we're heartbroken, okay?
물론 뭐 사과의 방법이라는 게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런 말을 하는데도 눈을 보지 않고 이거 보고 읽어야 되는 거야? 아, 나도 너무 슬프고 지금 참담한 마음이다. 이런 일이 생겨서 나도 지금 너무 슬프다. 미안해요. 오케이? 진짜 말 그대로 도계자를 박아도 모자랄 판에 진심이 안 느껴져. 오케이? 내 딸도 거의 죽을 뻔했다. 내 딸도 평생 이 끔찍한 사고로부터 감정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회복되지 못할 거다. 제 딸도 거의 죽을 뻔했다고요. 이러면서 이제 모델 에이전시에 답장했던 거, 그거 이제 재판에서 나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을 꺼내는데,
I commented on her behalf, not because of the modeling opportunity. I don't even, who cares about that?
내가 답장한 거다. 딸이 답장한 게 아니다. 아니 근데 사진을 보여줄까? 캡처본이 있거든? 딸도 답장을 했어요. 엄마는 뭐 몰랐는지 몰라. 그 뒤에 답장을 해서. 근데 아무튼 그거 내가 답장한 거다. 나 모델 에이전시에서 뭐 같이 일하게 되고 이런 게 누가, 그런 걸 누가 신경 쓰냐 지금 이 상황에서. 저도 그런 거 관심이 없었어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나 이거 캡처해놓은 거 있어. 맥켄지 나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든다. 이게 모델 에이전시 뭐 인스타그램이래요. 우리가 이 사진 너 사진 좀 써도 될까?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여기다가 너무 좋다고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제가 맥켄지 엄마인데요. 아이 사진 그쪽에서 써주시면 애가 정말 좋아할 거예요. 사실 우리 딸이 그쪽에 이메일 되게 여러 번 보냈었거든요. 아, 이번에 일어난 사건은 정말 끔찍한 사고였고 얘는 절대로 일부러 자기랑 친한 친구들을 해치고 그럴 애가 아니랍니다. 지금 우리 아이도 다른 사람들처럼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아니 아마 조금 더 고통스러워할지도 모르죠. 하트 이모지 이렇게 남겼고, 그 아래 엄마는 자기가 쓴 거라고 했었는데 그 아래도 맥켄지가 댓글을 달았어. 여기에 맥켄지 본인이 본인 계정 아이디예요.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콜라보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저 이메일 진짜 많이 보냈었는데 정말 최고의 기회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사고 나서 얼마 지나 지 남자친구 죽고 이게 지금 제정신 바뀐 이게 말이 돼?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또 이어서 그 콘서트도 내가 가라고 했다. 3달 동안 애가 너무 방 안에만 있고 힘들어하고 침대에만 누워있고 하니까 너 제발 나가서 좀 놀아라. 우리 애가 제대로 걷지도 못했다. 이러는데 몰라, 내가 좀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이런 거 엄마가 입으라고 억지로 입힌 거예요? 아, 좀 너무 경솔하지 않아요? 그 콘서트에 도미닉 친척들도 갔었다. 근데 왜 도미닉 친척들은 갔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말 안 하고 왜 우리 딸 거기 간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 이거야. 친척들은 몰랐겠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맥켄지가 막 애도하는 모습만 보이고 아, 나도 너무 힘들까, 나 너무 너가 보고 싶어 이런 댓글 다니까 얘도 너무 힘들어하는구나, 얘도 죽다 살아났으니까 그런 얘기만 들으면 얘가 불쌍하게 들리잖아요. 뭐 엑셀 끝까지 5초 동안 밟고 있었고 이 얘기를 내막을 알았겠냐고. 재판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3일 전에 가서 장소 물색하고 2주 전부터 너 차로 박아버리겠다고 협박하고 이걸 친척들이 알았겠냐고. 그래서 나는 도대체 저런 이야기를 왜 저기 나가서 하고 있는지, 물론 뭐 엄마니까 변호한다고 생각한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완전 마이너스만 되는 거야. 하나도 도움이 안 돼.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판사가 완전 이 엄마를 뭐랄까 공격? 뭐라고 해야 되지? 하나도 안 봐줘. 여기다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I'm hearing an awful lot about your daughter. I'm not hearing very much about the two dead people.
지금 되게 민망할 정도로 님 딸 얘기만 주구장창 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망한 두 피해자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시네요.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맥켄지 엄마가 도미닉, 오케이.
Dominic, okay, I'm asking you for leniency because this was a tragic accident that she does not remember. Davion, we don't, he's a new friend.
이것도 진짜 약간 we don't 무슨 말 하려고 했던 거야? We don't know him? 뭐 난 걔 잘 몰라. 이런 얘기 하려다가 갑자기 we don't 했다가 he's a new friend, okay? 그 친구는 새로운 친구, 새로 사귄 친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판사가
What does that mean? His life is worthless?
그게 무슨 말이에요? 데비용은 그래서 죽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목숨이 소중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맥켄지 엄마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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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d, no, not at all. They all loved each other. They all spent every day together. I don't know too much for him.
And isn't that part of the problem, Mrs. Sherrill?
Sorry?
Isn't that part of the problem, that they all trusted each other?
It's not a problem at all. It was wonderful.
It's a problem how they all ended up.
진짜 이게 몰라, 엄마는 이게 딸한테 도움이 된다고 해서 나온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기에는 좀 너무 <laughs> 그러니까 어휴, 어머니 내려가세요 그러는데 맨날 같이 놀았다고 하니까 판사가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 모르시겠냐고. 어머니 서로가 지금 다 같이 신뢰하는 사이였는데 그런 세 명이 차에 타고 같이 가다가 둘이 지금 죽은 게 지금 이게 문제인 거 모르시겠냐고. 그랬더니 엄마가 한숨을 쉬죠.
I understand. I understand what it looks like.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게 된다는 거 저도 안다고 이해한다고. 제가 근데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는 끔찍한 사고였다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판사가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동의를 할 수 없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엄마는 끝까지 누구든지 우리 딸이랑 5분만 이야기를 해봐도 우리 애가 절대 그럴 애가 아니라는 거를 누구든지 알 수 있을 거다 하는데 아니, 음주하고 애들 괴롭히고 뭐 마약하고 도미닉 그거 막 협박하고 온갖 쌍욕하고 그거 다니고 이미 다 명백한 일이야. 정말 그걸 모르나? 엄마 입장이면 정말 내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고 다니는 아이라는 거를 무슨 이런 게 씌워지나? 나 진짜 모르겠어요. 판사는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동의를 할 수가 없겠네요 라고 말을 하면서 판결을 내리는데요.
This trial is a culmination of decisions made by one.
한국 뉴스에 나온 것에 일부 나왔는데 다는 아니지만 좀 일부 좀 읽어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고의적인 목적으로 살해당한 도미닉과 데비온의 판결 날입니다.
Those decisions.
또한 아들을 잃은 두 가족이 모여 죽음에 비통해하는 날이기도, 맥켄지의 가족들이 이제 맞을 그녀의 미래에 비통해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기 모인 모든 가족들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 모든 게 맥켄지의 결정 때문이죠. 이기적이고 잔인한 결정의 결과입니다. 어떤 말도 이 두 젊은 청년의 삶을 이 세상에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맥켄지, 너는 그날 스스로 파멸의 길을, 죽음의 길을 선택했어. 네가 사고 며칠 전 미리 가봤던 그 도로로 그날 다시 돌아가는 걸 선택했지. 그날 너에게는 죽음이라는 미션이 있었으니까. 이것은 통제불능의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완전히 계획적인, 고의적이고 체계적인 살인사건입니다. 증거 영상을 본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것이 고의적인 일이었음을, 두 사람에게 가해진 건 사고가 아닌 테러라는 것에 대한 의심이 전혀 들지 않을 겁니다. 맥켄지가 그날 모든 것을 통제했습니다. 살해할 날짜도 정했고요. 이렇게 실제로 얘기하셨어요. 특히 18살 되기 바로 직전으로 정했죠. 운전할 차도 시간도 도로도 무엇을 들이받을지도 맥켄지가 모두 스스로 정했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고통은 오직 한 사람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너야, 맥켄지. 다른 누구의 책임도 아니라고. 도미닉 가족의 책임도 데비온 가족의 책임도 아니야. 네 가족의 책임도 아니지. 맥켄지, 내 생각에 너는 평생 감옥에서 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 근데 그건 내가 정하는 게 아니야. 네가 하기 나름이겠지. 하지만 난 네가 15년 후에도 감옥 밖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이렇게 2023년 바로 이제 지난 몇 주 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뉴스 나온 거야. 2023년 8월 21일 19살의 맥킨지는 15년 후 가석방이 신청되는 종신형을 받게 됩니다. 근데 판사님이 진짜 좀 약간 사이다? 내가 너 15년 후 가석방 신청되는 종신형을 주는데 내 생각엔 너 15년 후에도 감옥 안에 있을 것 같아. 그렇게 그냥 대놓고 그냥 얘기를 해버린 거잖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5년 후에는 바로 맥켄지가 가석방 신청해서 나올 수 있을까요? 모범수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살짝 판사님께 동의하는 바야. 자, 그래서 가석방이 돼서 이제 만약에 나오게 된다, 15년 후에. 그러면 그래 봤자 여러분 34살이더라. 나와도 34살이야. 자, 한국에서는 제가 이 뉴스 보니까 댓글에 다들 와, 역시 미국 10대도 종신형 때려버리네. 막 15년이 어디야 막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미국에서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두 명을 저렇게 죽이고 가석방 신청이 될 수가 있냐. 종신형 두 번 때렸어야 된다 하고 화를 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상 보시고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정말 맥켄지 말처럼 끝까지 자기는 사고라고 주장했거든. 그리고 거기서도 막 얘기하는데 끝까지 엄마 아빠도 거기서 맥켄지 너는 you're innocent. 너는 죄가 없어. 너 무죄야.
끝까지 그러더라. 가족들도 다 있는데 이 판결일 말고 구치소에 있을 때 계속 구치소에서 넣어 놓을 건지 아니면 보석이 가능하게 뭐 할 건지 뭐 이거를 정하는 그런 trial이 있었나 봐요. 거기서도 자, 봐, 이 영상 봐봐요. 나는 뭐 친구랑 FaceTime 하는 줄 알았어. 여기까지만 봐봐. 머리 만지고 남친이랑 FaceTime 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Had the indictment more than 24 hours away from
Community
피해자 부모님 도미닉이랑 데비영 엄마 가족들도 다 와 있는
if she were to be released.
DNA must be submitted.
막 다 저러고 있는데
Also, no contact with victim's family. Yeah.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너는 앞으로 그 피해자 부모님이나 가족들한테 연락을 할 수 없고 앞으로 계속 그냥 판결 때까지 거기 구치소에 있을 거라고. 여기 그 미성년자들 있는 구치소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너 그거 이해하지? 이렇게 듣고 있다가 네.
All right.
이거 보면서 약간 뭐 막 나르시시스트다, 뭐 약간 borderline 성격장애인 것 같다, 막 이런 여러 가지 뭐 전문가들이 이 행동들을 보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너무 캐주얼했어요. 내내. 감정적인 모습을 보인 거는 이때뿐이야. 자기가 종신형 선고를 받았다는, 유죄 선고를 받았다는, 마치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듯이. 근데 제 생각에는 약간 조심스럽게 사이코패스 의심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약간 사페 같지 않아요? 진짜 감정이 없어 보이지 않아요? 약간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정말 모르는 사람을 지나가다가 쳐도 그 다음 달에 사람이 2명 죽었는데 내 차에서 뭐 그 사고든 거의든 저렇게 틱톡 영상 난 못 올릴 것 같거든? 판결을 읽을 때 내 생각에 너는 15년 후에도 계속 그냥 넌 깜빵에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한 게 약간 중의적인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챌린지를 주면서 너 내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더더욱 앞으로 개과천선하고 잘 살아서 아닌데? 나 나갈 건데? 이렇게 해서 그래도 잘 살아라 라고 약간 미션을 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건지, 아니면 진짜 진심으로 얘 행동을 보고 아, 얘는 진짜 정상적인 애가 아니다. 너 15년 후에도 너는 그거 안 고쳐질걸? 너 그때도 계속 너 감옥에서 썩게 될 확률이 높을걸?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얘기하신 건지 뭐 나는 모르겠지만 약간 얘 행동하는 걸 보면서 나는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 아, 정말 못 나올 것 같은데 쟤? 그러면 데비영은 왜 죽인 거냐? 상관도 없는데 거기 있었던 거잖아. 그 심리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런 성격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데비영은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그냥 그 오브젝트로 본대요. 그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그냥 물건, 짐, 약간 그런 느낌? 내 차에 하나 추가된 그냥 물건 같은 걸로 생각하고 뭐 저 사람은 잘못이 없는데 이런 생각 같은 것조차 전혀 하지 않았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데비언이 거기 있든 없든 어차피 내 목적은 도미닉이니까 상관없었을 거다. 그리고 또 주변에서는 그 그 맥켄지가 평소에 되게 불안해했대요. 도미닉이 자기를 찰까봐, 자기가 도미닉이랑 헤어질까봐 되게 두려워하고는 했다. 그래서 아예 그럴 바에는 뭐 죽여버리자, 혹은 같이 죽자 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일을 저지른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실제로 또 전문가들도 저런 사람들일수록 약간 저런 인격 장애 같은 게 있는 사람들이 그 죽음으로써 서로가 몰라, 자기는 살려고 했던 건지 아닌 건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한 번도 왜 그러는지 얘기를 하지 않았으니까 진짜 뭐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지만 그 죽음으로써 서로가 연결된다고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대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 이러다가 헤어질 거면 같이 죽자 라고 생각했던 거였을 수도 있다. 근데 부딪히는 순간에는 핸들 꺾고 지는 살았죠. 어떤 사람들은 아니 왜 저렇게 했는데 진작에 헤어지지 않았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10대일 때는 그런 거를 알기도 되게 어렵고 또 뭔가 잘못된 것 같아도 끊어내기가 되게 어려워. 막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근데 진짜 만약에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 혹시 주변에 저런 사람이 있다. 막 나 찾아서 막 문고리 부수고 막 야 너 빨리 나와 막 3, 2, 1 막 이러면서 이게 뭐 분노 조절 장애인지 경계성 인격 장애인지 뭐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느낌상 뭔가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끊어내세요. 진짜 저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아 그러고 헤어질 거야? 그러면 아예 죽자 이런 사람 있으니까 관계가 발전하기 전에 그냥 최대한 이런 사람들 보이면 그냥 도망가는 게 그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안전이별을 하라는 말이 나온 거죠. 그래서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 나이도 그렇고 진짜 그냥 멀쩡하게 생겼나? 모르겠어. 우리 남편은 눈이 약간 마탱이가 간 것 같다고, 무서운 눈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뭐 아무튼.